삼십 일 집중 묵상책 칠 대 언약의 여정 각인. 나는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이십육 일차 나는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나는 구원받았어요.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 자녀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안에는 영원한 생명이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자는 생명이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는 생명이 있어요. 하나님은 나에게 첫 번째 확신을 주셨어요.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라는 사실이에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하나님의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과 그 안에 있는 생명으로 마음과 생각이 가득하게 해주세요. 날마다 구원의 확신이 넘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를 축복해주세요. 나에게 복음이 체질되어 열매 맺게 해주세요. 세계를 살리는 영적 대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